안녕, 푸른바다의 바다입니다. 오늘은 제가 교환할 분을 찾는데요. 교환할 물품은 이렇게 아이돌 사진과 액괴들입니다. 제 실친이면 너무 좋고요. 꼭 실친들, 반모자들 꼭꼭 같이 참여해 주셨으면 하고 교환 같이 해주셨으면 합니다. 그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먼저 근데 액괴는 지금 이 액괴와 이 액괴? 액점, 이건 액괴고요. 액괴와 이 액점 둘 중에 그거 두 분을 찾는데 둘 중에 랜덤으로 나갈 계획이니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.